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와, 큰 화물선 보이죠? 마스덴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금 오후 4시 조금 넘었고요. 오늘 low tide가 간조가 6시입니다. 오후 6시. 그래서 제가 저 앞쪽에 물 빠지면 나가서 낚시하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바람이, 맞바람이 대단해요. 근데 이렇게 바람 부는 날 또 큰 게 잘 잡히니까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두 명이 낚시하고 계세요, 앞에. 그래서 저희도 저 앞쪽까지 나가서 한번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앞에까지 출발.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자,
왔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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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더블.
아이, 갔어. 갔어, 갔어. 오, 왔어. 다시 왔어. 오케이. 아, 떨어졌다. 왔다 갔어요. 와, 갔어, 갔어.
갔다고요?
네. 지금 이제 같이 온 친구 이제 채비하면서 큰 입질이 두 번 왔는데 <laughs> 두 번 다 바늘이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놓쳤는데, 그러고 나니까 입질이 없네요. 아, 이거 참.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분이 지금 같이 낚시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큰 게 나와야 될 텐데. 한번 까딱했어요.
물어라. 앤드류! 먼저 잡으면 어떡해, 나보다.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아, 앤드류가 먼저 잡아버리네. <laughs> 오, 좋아.
왜 그냥 딸려오지?
작은가 봐. 안 큰가 봐.
갑자기 킹 사라졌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 쪽으로. 무트로, 무트로, 무트로. 오케이. 아유, 일로, 일로, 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에 있으면 안 돼. 물에 있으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무트로, 무트로, 이게.
무트로?
왜냐면 얘가, 봐, 바늘이 빠지잖아.
오? 그냥 빠져버리네요?
그러니까 잡으면 요 위에다 올려야 돼, 항상.
네.
오케이.
오, trevally.
<laughs> 트레발리.
Trevally 처음 잡아봐요.
<laughs> 트레발리, 트레발리.
우와.
<laughs> 한번 만져봐. <laughs> 자, 여기다가 손 이렇게 집어넣고. 오케이. 한번 보여줘. 아, <laughs> 오케이. 우와, 어마어마하다. 우와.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우와, 이게, 야, 이게 몇 센치야?
우와, 이거.
와, 육자다, 육자. 와.
와, 어쩐지 힘이 세더라.
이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육자, 육자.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와. 야, 아니, 이거 한 7자 되겠다. 한 68에서 70 나오겠다.
완전히 먹었어.
야, 68에서 70 나오겠다. 와.
미안하다. 오, 왠지 힘이 세더라고.
와.
우와, 씨.
좋다. 오, 빨리 가보셔야겠는데. 기둥 감겠다. 기둥 감는다. 기둥 감는다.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앞에. 카와이인데? 카와이, 카와이. 그냥 막 감으세요. 카와이예요. 와, 카와이 크다. <laughs> 이야. <laughs> 드릴게요.
참돔이다. 와, 떡판이다, 떡판. 우와. <laughs> 이야. 이야, 떡판이네, 떡판. 아, 쌍마늘 쓰셨구나. 와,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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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천히 해, 천천히,
깜짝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빠졌다.
아닌데, 달려있는데? 빠졌어?
아, 말이 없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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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천천히, 천천히, 예, 천천히, 천천히. 열로 딱 올려.
문어인가?
<laughs> 아, 뭐야, 나는 한 마리도 못 잡는데. <laughs> 오, 참돔, 참돔, 참돔.
에이, 너무 작다.
너무 작다. 이거는 릴리즈다, 릴리즈.
네, 릴리즈다. 바로 릴리즈. 참돔 사이즈는 정확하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얘는 바로 집으로 come back home.
아, 너무 작다. 야, 올라오네요, 이제.
오, 아, 벌써 몇 마리째야 이거 오늘.
너무 좋은데요? 여기 명당이네.
명당이야. 오, 참돔, 참돔. 이거 사이즈 돼.
스내퍼가 올라오냐?
자, 참돔이. 이거 사이즈 돼.
딱 돼 보이는데요, 딱.
아이, 사이즈 넘어 이거는. 어휴, 씨.
와, 여기 되네. 너무 신기해라.
<laughs>
넣으면 나와요, 넣으면 나와.
그러니까 얼른 잡어. 아니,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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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이, 갔다. 어이, 방금 왔다 갔어. 아, 아직 입질한다, 입질한다. 물어라, 물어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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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물어라, 물어라. 에이, 왔어, 오케이. 와우, 와, 와, 크다. 이야, 씨, 와, 오, 우후.
야, 와, 이거 뭐지? 와, 와, 이야, 크다.
매트 필요해요? 매트 필요해요?
있으면 좋지. 와, trevally, trevally. 와,
내 거, 내 거! 이런! 내 거 완전 대박이야, 근데! 또 멀리 가! 도망가!
오,
좀만 더 당겨줘요. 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한번 바지 가져줘요!
으아, <laughs>
아!
으아, 크다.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이야, 대박이다.
야, 와, 야. 이거 못 찾겠지?
와, 너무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 빨리 잡아야 돼 지금. 네, 이제 갈 때가 돼서 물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와서 원래 이게 드러났던 데가 이제 다 사라졌어요. 모래밭이 다 사라졌거든요. 지금 한 두 번만 더 캐스팅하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던지면 바로 입질은 하는데, 아주 잔챙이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지금 보세요, 보세요. 다 잔챙이. 잔챙이하고 싸움이에요 지금. 와, 발발발발 떨죠 이거. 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우와, 왔어 한 마리. 오, 어이쿠, 놀다가 한 마리 잡았네. <laughs> 아, trevally, trevally. 와, 째끼란 trevally. 이거 봐. <laughs> 요만해, 요만해.
자, 트레발리입니다. 아, 네. 오늘 오후 짬낚시 한 3시간 정도 낚시했는데요. 와, 그래도 큰 트레발리 잡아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와, 오늘 회는 못 떠먹을 것 같고요. 집에 가서 또 정리하고 또 내일 일과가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